나도 그 엄청난 배틀을 빨리 즐기고 싶구만.
아, 아,
아직 살만한가 보구만.
날이 밝으니까 살만하군. 좋아, 그러면 선수 입장이군.
내가 보기엔 다른 선수의 귀환을 기다리는 게 좋을 것 같아, 넌. 나 왔어. 데리러 와. 그래.
종이 한 장 차인가?
우린 영원히 여기서 벗어나지 못해.
그래도 입구 앞에서 죽어서 다행이야.
빨리 와. 저기서 뭔가 사투의 흔적이 보이긴 하는구만. 내가 그 사투 이어가주지.
더 큰 넉, 넉백이 필요해. 넉백과 애들이 전진하는 그 힘이 놈들이 더 세.
당연한 거 아니야?
넉백을 할 수 없어. 너의 창이 있었어야 했었는데. 그 창으로 넉백을 시키고 내가 데미지 딜링을 해야 했었는데. 이제는 안 돼.
내 창 저 아래에 있어.
힘들어. 다 죽어. 그만 죽여줘.
아! 죽여줘! 왜 미디움 코어로 하자고 한 거야?
죽여줘.
소프트 코어로도 힘든 거를 왜 미디움 코어로 하자고 한 거냐고.
그만 죽여달라고. 죽여줘.
죽여줘. 아, killing me softly. Killing me softly.
맨몸으로 가서 먹을 수 있을까?
당연히 안 되는 거 아니야?
정말 신컨으로 가능할까?
안 돼. 우린 다 죽을 거야.
할 수 있을까? 좀 한 대도 안 맞고 아이템만 쏙 먹고 쏙 나오는 거야.
안 돼.
아, 아니? 우리 생각이 너무 짧았어. 우리 애시당초 애초, 애초에 놈들을 상대하는 건 말도 안 되는 발상이었다고. 그렇다면 발동시킬 수밖에.
뭐 개소리야.
나의 아이실드를 일단 목표를
그 잘난 아이실드 어떻게 잘 되나 보자 한번. 여기 대머리 독수리만 한 마리 있어도 다 죽게 생겼구만.
이미, 이미 두 번,
아!
이미 내가 말-
이 미친놈들은 기본 데미지가 사십 대야.
역시 내 생각이 맞았어.
됐어? 됐어? 어떻게 돼가? 성공했어?
탐욕 돼지는 안 된다고 했지만 난 했어.
됐다고?
난 해냈다.
해냈다고? 다 먹었어?
패배자야.
다 먹었냐고.
아니, 일부분만 먹었는데
그럼 넌 실패한 거야. 빨리 와. 난 성공해야겠어. 아우 씨. 이놈들 대체 어떻게.
얘 누가
아, 망했다.
모두들 안 된다고 했지만 난 해냈다고. 역시 나의 이 어마어마한 컨트롤로 이겼어.
어떻게 들어갔다 왔냐?
난 졌어, 이 패배자야.
난 지지 않았어. 어, 뭐야, 내 거잖아. 아저씨, 그거 내 거잖아요.
아니, 이젠 내 거야. 이젠 내 거라고.
내 거잖아요.
이젠 내 거야.
네가 죽으면 내 거가 다시 되겠구만. 하나 내놔.
이제 내 거야. 이 돼지야.
좋아. 의지가 솟아오르는구만. 가자. 음, 좋아. 할 수 있겠어, 이젠. 조심해. 여긴 위험해. 아, 잠깐만. 간다.
미안.
뭐요? 아저씨, 리콜
거기 너무 위험해.
침착해.
거기 너무 위험했어.
그래, 맞아. 여긴 위험해.
나는, 나는 갇혀 있었고, 거기서 죽었으면 우리 꼼짝없이 거기서 또 갇혔을 거야.
아니, 나는 리콜 포션이 있었어. 조심해. Incoming!
아, 이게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너무 많아.
괜찮아, 괜찮아. 내 창지를 믿어. 날 믿어!
와,
이야!
미친 짓이야, 이거. 아, 저 밑에 좀 뭐 만들어봐, 이거. 이거 뭐 할 수가 없어.
아, 저거 어떻게 하냐? 아니, 만들라고 이거 창지를 그만두면 우리 다 죽는다니까?
계속해.
계속 유지해야 할 거다. 총질이고 창질이고 멈추면 끝나는 거야. 우린 다 죽어.
계속해.
아이씨, 이거
멈추지 마.
어떻게 하냐?
계속해. 멈추지 마, 창지를.
안 닿잖아. 좋아, 좋아, 좋아. 오는구만, 오는구만.
뭔가 플랫폼 같은 걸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넌 창지를 하고 있어. 알았어?
알았어. 만들어.
작업을 해야겠군.
좋아, 좋아, 좋아. 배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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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너 깔아, 배너. 배너를 깔아, 빨리.
뭐, 내가 먹었어?
어, 니가 먹었어. 배너 빨아, 배너 깔어. 배너 깔면 얘네들을 손쉽게 죽일 수 있어. 뒤로 빼면서, 뒤로 빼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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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죽는 거야!
<clears throat> 위에 깔아, 위에. 천장에 까는 거야, 그거.
안 깔려! 안 깔린다고!
좋아, 좋아, 좋아. 이 향상된 데미지를 봐라.
<laughs> 어마어마하고.
가자. 크리메라한테는 안 통하니까 주의해. 좋아, 내려간다.
빨리 회수, 빨리 회수하고 가자고.
좋아, 좋아, 좋아. 내 거는 잠깐만. 나 체력 십삼 남았어.
야, 너 피나 채워.
쿨이야, 쿨.
음, 뭐야. 어, 거미 간다!
좋아, 나 다 회수했어, 다 회수했어. 리콜, 리콜.
돌아가! 돌아가!
아, Finally!
아주 힘든 전투였어.
고마워요, 아이실드 왜건. 힘들구만, 아주. 아주 힘든 전투였어. 뭐야, 이건. 옛다. 보상이다.
뭐야, 이거. 팔라고, 이거?
아니, 니 끼라고.
이거, 이, 이, 씨발, 이거, 이거 어떻게, 이거를.
염료. 척.
이게 좋은 거야, 이게? 설마 이거 산 거야?
니, 아니? 이상한 식물 갖다 바치니까 주던데?
파, 팔아야겠군.
그래.
이건 팔라고 준 거야, 그러면.
하, 힘들었어. 해냈어.
하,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다 저장을 해둬야 될 것 같아.
쉬어야 될 필요가 있어.
옛날 장비를. 한 단계 아래 장비는 저장해놔. 언제 죽을지 몰라.
당연한 거 아니야, 그건?
빠른 정리를 해야겠구만. 어, 힘들어.
쉬어야겠어.
쉬어야겠다고 벌써?
응, 힘들어.
힘들어. 아직 더 갈 수 있어 우린. 가자. 아! 이제 저기는 좀 오랫동안 잠, 잠가둬야겠어.
아니, 먼저 방어, 방어랑 저걸 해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지하로 가야 된다니까 이제.
크리스, 크리스탈을.
라이프 크리스탈이랑 어느 정도 체력이랑 그런 게 갖춰졌을 때 저기로 가야 돼 이젠. 가자.
음. 힘들어.
힘들어.
힘들다고.
나도 힘들어.
만약 억지로 계속 한다면 금방 물릴 수도 있어. 아주 조심스러워야 돼.
그렇다면 네가 결정해. 어떻게 할지는. 저거 내가 물릴 일은 없을 테니까 네가 끊고 조절할 타이밍을 네가 결정해.
지금은 쉬어야 돼.
그렇다면 쉬러 가지. 고생했어.